안녕하세요. 올 상반기 IPO 시장 전망과 일 분기 공모주 청약 일정, 그리고 올해 대어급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작년 하반기부터 IPO 시장은 매우 좋았는데요. 그 흐름이 올해도 이어져서 오 년 만에 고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스팩을 제외한 신규 상장 종목이 칠십칠 개에 공모 금액은 사조 오천억 정도였는데요. 올해는 팔십육 개 종목으로 늘어나면서 공모 금액도 칠조 이천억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및 기술특례 상장 확대 정책으로 에이아이 로봇, 우주, 에너지 등 미래 성장 기업들의 상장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해 IPO 대어급으로는 어, K뱅크가 있는데요. K뱅크를 시작으로 어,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 무신사, 씨제이 올리브영 이런 것들이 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어, 생각 들기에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는 속담처럼, 물론 이제 대어급 이런 종목들이 신뢰는 가나 수익률은 그다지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작년 엘지 씨엔에스의 경우에 상장 당일에 시초가와 종가가 공모가보다 밑돌았어요. 그리고 이제 엘지 씨엔에스뿐만 아니고 대한조선, 명인제약의 경우에도 뭐 기본 선방을 했는데요. 작년 상장한 칠십칠 개 종목 평균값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공모청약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부분은 이게 대어급이냐 뭐 그런 게 아니고 기관 경쟁률과 의무 보유 확약 비율입니다. 자, 그리고 올해 이제 공모주 청약에, 청약에 임하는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 그 공모가가 적정한지, 또한 기업의 valuation, 업적 모멘텀을 개별적으로 따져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어급 아이피오가 몰리면 시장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어서 개별 중소형 아이피오의 상장 후 성과는 양극화될 수가 있습니다. 어, 두 가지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육 년 IPO 시장은 규모 확대 플러스 종목 선별 중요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어, 쉽게 얘기해서 공모가를 낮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공모주 청약으로 더 큰 수익을 내고 확률이 성공할 확률이 더 높아졌다는 걸 의미하죠. 실제로 어, 그 정정신고서 제출을 요구받은 세미파이브의 경우에는 시초가가 더블에 살짝 부족한 구십육 퍼센트, 또 알지노믹스와 큐로시스는 네, 따따블을 기록했습니다.
자, 공모가는 미래 실적을 예상해서 산정하는데 상장기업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미래 실적을 달성하지 못했다는 기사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달성하지 못할 부풀려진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했다는 말이에요. 공모가에 거품이 낀 결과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삼 년 동안은 상장일 종가가 공모가보다 낮은 경우가 무려 삼분의 일에 달했어요. 그러니까 새 종목이 상장을 하면 그 중에 한 종목은 오히려 공모가보다 하락했다는 거죠. 그만큼 기업 value가 부풀려져 공모가에 거품이 끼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던 게 이제 작년부터 이제 공모가도 이제 금값 손대기 시작하고 또 그 다음에 기관, 기관들 수요 예측 받을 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높게 쓴 기관에게 더 많은 배정을 해주는 이런 제도가 정비되면서 어, 작년에는 공모가보다 낮은 종목이 십분의 일로 대폭 떨어졌어요. 즉 열 개가 상장을 하면 아홉 개 기업이 공모가보다 더 주가가 높았다라는 겁니다. 네, 특히 이제 의무보유 확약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이제 시월, 십일월 작년 거의 두 달 동안의 그 상장한 기업들인데요. 근데 작년 그 칠월부터 수요 예측에서 기관 배정 물량의 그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의무보유 확약이 적용되면서 상장 직후 매도 물량이 크게 줄어든 점이 이제 시장 회복의 핵심 요인으로 꼽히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이제 따따블을 기록했던 에임드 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 칠십사 퍼센트였고요. 큐리오시스는 오십오 퍼센트, 이노테크는 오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았습니다. 자, 이렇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따따블을 기록했죠. 반대로 맨 하단부에 있는 그 세나 테크놀로지는 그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십칠 퍼센트, 더 핑크퐁 컴퍼니는 삼십 퍼센트밖에 미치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높아지고 공모가는 적정 가격으로 조정되면서 공모 청약은 가히 요 두 달 동안 뭐 공, 어, 두 달 동안 그 상장된 종목들을 보게 되면 다, 그쵸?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그 놀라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거의 뭐 무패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올해 일 분기 공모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는 이천이십육 년도 상장 일 호였던 덕양 에너젠이 공모주 청약에 이어서 상장까지 진행됐는데요. 자, 요 덕양 에너젠이 어, 기간 경쟁률, 공모가, 의무보유 확약 비율, 그리고 상장 당일 시초가, 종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덕양에너지는 수요 예측 결과 희망 공모가 상단인 만 원으로 공모가가 확정되었고요. 기관 경쟁률은 육백오십 대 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십사 퍼센트로 뭐 이렇게 낮지도 않은 거지만 썩 높다고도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상장 당일에는 어, 저는 그래서 뭐 더블까지는 쉽지 않을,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상장 당일에 시가는 이만 천오십 원으로 더블을 넘었고요. 고가가 한때 삼만 구천오백 원으로 따따블 근처까지 갔어요. 자, 공모가가 만 원이니까 따따블이면 사만 원이겠죠. 오백 원 부족한 삼만 구천오백 원까지 고가를 찍었다가 종가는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으로 수익률 이백사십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올해 첫 상장 일 호라는 점이 프리미엄으로 많이 작용한 것 같아요. 솔직히 작년으로 보게 되면 기관 경쟁률이나 의무보유 확약을 봤을 때 이렇게까지 첫날 이백사십팔 퍼센트 수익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여하튼 이백사십팔 퍼센트 첫날 네, 수익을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달에는 이제 구정 지나고 바로 K뱅크, 엑스비스, 에스티비라는 세 종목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달 이제 봄이 오면서 이제 청약 일-, 종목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무려 여섯 종목이 청약 일정이 있고 K뱅크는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매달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이 공모 청약을 하게 될 텐데요. 우리가 이 종목들을, 어, 매번 분석하는 건 뭐 이렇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아까도 제가 초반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뭐 종목들을 그 진짜 우리가 시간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너무 힘들게 애써서 분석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공모주 청약하기 바로 전에 기관 수요 예측에서 기관 경쟁률이랑 의무보유 확약만 확인하시면 이 종목이 상장 당일에 어디, 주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그걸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일단 그래도 과거 자료를 가지고 통계를 알아야지만 우리 예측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기관 경쟁률, 그 다음에 어, 의무 보유 확약이 높았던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작년에는 칠십칠 개 종목이 상장을 했고요. 공모가 대비 시초가 상승률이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상승한 종목 비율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팔십구 점 육 퍼센트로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했어요.
자, 특히 제가 이제 칠십칠 개 종목에서 기간 경쟁률이 천 대 일을 넘은 종목들만 한번 뽑아봤어요. 자, 천 대 일을 넘은 종목이 총 서른일곱 개였거든요. 서른일곱 개 있는데, 어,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해서 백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 네. 네, 즉 서른일곱 개에서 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두 개 종목을 제외한 서른다섯 개가 어, 공모가보다 더 수익을 냈고요. 플러스를 냈고요. 그 평균이 더블을 초과한 백십오 점 일일 퍼센트 수익을 냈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보게 되면 이건 더 확실해요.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뭐 제 개인적으로 좀 더 낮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좀 더 안전하게 어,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은 종목들만 또 한번 뽑아 봤어요. 작년에 총 열여섯 개 종목이 의무보유 확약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더라고요. 네. 네, 의무보유 확약이 그 삼십 퍼센트가 넘은 종목들의 그 시초가가 무려 더블을 넘어서는 따더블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이백 퍼센트 육박하는 백구십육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자, 반대로 작년에 일곱 개 종목이 공모가를 밑돌았는데요. 어, 이 이제 공모가보다 더 하락한 이 일곱 개 종목을 보시게 되면 기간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어, 진짜 뭐 속된 말로 너무 형편없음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의무보유 확약이 아예 없는 종목도 세 개나 달했고요. 뭐 영 점 삼이 퍼센트, 가장 높았던 게 그나마 엘지 씨엔에스가 십 퍼센트. 네. 즉 요걸만 보더라도 기간 경쟁률과 의무보유와 확약 비율만 알아도 상장 당일날 주가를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과연 이 기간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이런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뭐 여러 볼 수 있는 데가 여러 군데 있지만 어, 저는 주로 삼팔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삼팔 커뮤니케이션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삼팔 커뮤니케이션에 들어가시게 되면 그 상단 메뉴에 그 IPO 슬래시 공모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그 밑에 수요 예측 결과라고 있어요. 이제 걔를 선택하면 이제 하, 이제 아래에 그 각 종목들 그 종목별로 기간 경쟁률이랑 의무보유 확약이 이렇게 뜹니다. 네. 뭐 K뱅크는 당연히 안 뜨는 게 K뱅크가 지금 이제 수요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요 예측이 끝나고 나야지 뜨거든요. 보통 제가 지금까지 보면은 그 수요 예측이 끝나고 나서 공모 청약 일정을 하기 바로 전날, 네, 그때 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활용은 어쨌든 우리가 이제 공모 청약에 활용하려고 하는 거니까 공모 청약 바로 그 전날, 전날에 이 삼팔 커뮤니케이션 들어가셔가지고 수요 예측 결과를 보시고 아, 이거 공모 청약을 할만하다. 그리고 얘가 상장 당일날 어느 정도 뭐 주가가 어느 정도 가겠구나, 이제 그런 걸 예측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또 그래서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이 그 상단 메뉴에 보시면 이제 비상장 매매라고 있잖아요. 이 화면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이건 뭐냐면 장외 시세 확인이에요. 그 장외에서 이 종목이, 이 비상장 종목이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세를 확인하고 간혹 이제 매매까지도 하는데요. 매매는 증권 플러스 비상장 웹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최근에 제가 이거 사례를 알려드리면, 제가 이제 어 이제 그 지금 수요 예측 중인 K뱅크를 어 지난달 말쯤에 장외에서 한 천, 어, 만 천 원대 매수해서 어 이번 주 초 월요일인가? 예, 이번 주 초에 만 삼천 원대에 팔고 나왔어요. 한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 실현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삼팔 커뮤니케이션 잘 활용하시면 어, 현재 아직 상장 안 하고 있는 비상장 종목들의 어, 장외 시세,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이제 상장이 다가오고 있는 특히 이제 뭐 청구한 종목들 또는 심사 승인난 종목들, 또 수요 예측 일정, 수요 예측 결과, 공모 청약 일정, 이런 다 이런 내용들이 다 이 삼팔 커뮤니케이션 안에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비상장 사이트로 이 삼팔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우수하다고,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상까지 여기까지 해서 올해는 이제 그 공모주, 의무보유 확약 비율 등 이런 제도 정비로 인해서 작년보다 IPO 시장이 더 좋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으로 올해 여러분들 그 공모주 청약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물론 이제 우리가 개인들이 IPO 시장에서 배정을 많이 받지는 못하기 때문에 크게 돈을 버는 시장은 아니지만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시장이 되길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